당회를 딱 끝났더니 자리에 딱 앉았더니 스르륵 졸음이 오더라고요. 지금이 제일 졸린 시간인 것 같아요. 한번 호흡을 여러분들 한번 크게 한번 해보시고요. 예. 예. <laughs> 한번 옆에 계신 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 같이 옆에서 예배 드리는 동료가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이죠. 예, 그렇죠. 저는 우리 중고등 아이들 찬양하는 거 보면서 지난번 달에도 그랬는데 이번 달에도 그렇고요. 너무 감동이 돼요. 저 아이들이 막 나의 평생에 평생이 몇 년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평생에 주님을 섬기는 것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지난달에 그 찬양을 했거든요. 너무 감동, 막 눈물이 나오려고 하더라고요. 평생에. 오늘은 또 말씀에 목숨을 건다고 찬양을 했으니까요. 아, 애들이 정말 선생님이 정해주신 거야 아니면 애들이 한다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고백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 아이들 이렇게 사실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찬양대 하는 교회가 있을까 싶어요. 예, 없을 겁니다 아마. 저는 어렸을 때 주일마다 찬양을 했겠죠. 그때는 옛날 이야기고요. 아이들 만날 때마다 여러분 칭찬해 주시고 왜 뛰어다녀 이러지 마시고 칭찬해 주시고 또 먹을 것도 사주시고 토닥여 주시고 네가 우리의 미래다라고 한번 이렇게 잘 이렇게 안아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은 이제 여전도회 헌신 예배니까요. 성경에는 예수님과 함께 많은 잠시 광고 전하고 먼저 <laughs> 하겠습니다. 예. 4월 1일 토요일에는 문답 당회가 있습니다. 4월 1일 토요일 같은 날 오전 11시에는 안동 태화교회 임직 감사 예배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일은 종려주일과 성례주일로 지킵니다. 1부 때도 성찬식이 있고요. 2부 때는 세례식과 함께 성찬 예식이 준비가 됩니다. 기도하시면서 잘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4월 3일 월요일부터 7일 금요일까지 새벽 5시에 이때는 본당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경에는 예수님과 함께 많은 이 조연들이 등장을 합니다. 요즘에도 드라마나 영화 보면 주인공도 주인공이지만 조연들의 연기가 좋아야 이 영화가 살아요. 그래서 우리 오징어 게임이나 이런 영화들도 상도 많이 받았지만 특별히 조연들이 역할을 잘했기 때문에 주인공이 살아나고 영화가 살아나는 겁니다. 성경의 주인공은 당연히 예수님이죠. 대표적인 인물은 이 조연 인물, 대표적인 사람은 세례 요한입니다. 그는 성경을 보면 오로지 예수님을 준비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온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또 많은 제자가 조연으로 등장하죠. 우리가 잘 아는 12 제자가 있고요.
근데 사실 이 조연은 남자들이 대부분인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에는 우리가 아는 것 이상으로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여자 제자, 여자 조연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인물이 있다면 마리아를 들 수가 있어요. 이 마리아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러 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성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만을 보아도 대단한 건데요. 최근에 이제 어떤 학자들의 이제 기록을 보면 여성 제자 중에서 한 마리아는 사도 베드로와 거의 동등한 위치에서 이 제자 역할을 했었다. 예수님 이후에 초대교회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보는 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는요, 마리아라는 이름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우리나라에 많은 이름이 뭡니까? 여성 중에 많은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뭐죠? 미숙이, 뭐 선영이, 뭐 또 뭐 미영이, 또 뭐 요즘에는 이제 또 은혜, 뭐 <laughs> 예, 우리 교회도 은혜가 이름이 좀 있더라고요. 그렇죠? 이렇게 아주 이렇게 많은 이름이 마리아라는 이름이었습니다. 먼저 이 명확한 사람 세 명이 등장을 해요. 마리아 중에 예수님과 탄생에 관련된 마리아가 있습니다. 당연히 어머니의 마리아겠죠. 탄생에 관련된 마리아가 있는가 하면 예수님의 생애와 관련된 마리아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 중에 베다니 마리아가 있습니다. 이 마리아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르다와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였습니다. 그래서 베다니 예수님 가실 때마다 항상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었던 그런 마리아가 나옵니다. 세 명이 이렇게 확실하고요. 그리고 또 그 외에 이제 다른 마리아들이 또 등장을 하는데 그 이름은 아주 간혹 가끔 등장하기도 한 두 명 정도 더 등장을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살펴볼 마리아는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아세요? 잘 아십니까? 우리가 이름은 많이 들어봤지만 사실 어떤 분인지 정확히 아는 분들은 많이 없을 겁니다. 많이 그렇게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근거를 없는데도 자꾸 막달라 마리아가 창녀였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과거에. 뭐 이제 영화라든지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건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예요. 성경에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만들어낸 허구일 뿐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 이름 때문에 성경에서 가장 거지근성이 강한 사람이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라고 합니다. 왠지 아시죠? 네, 아재 개그예요. 네, 막 주진 않고 막 달라고만 하는 막달라 마리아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농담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막달라라는 말은요, 갈릴리 호수의 서쪽에 있는 지명의 이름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막달라 사람 마리아. 뭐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청송 출신 누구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막달라 사람 마리아라는 뜻입니다. 성경에는 이 이름을 구분하기 위해서 지역을 앞에 이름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 아리마대 요셉, 아리마대 사람 요셉, 그 다음에 구레네 사람 시몬, 이런 사람처럼 구레네 시몬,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말처럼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사람 마리아라는 뜻입니다. 성경에는 막달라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가 상세하게 소개되진 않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한도 내에서 한번 이 막달라 마리아를 쭉 이렇게 성경에 나온 대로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 가지인데요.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마리아는 주님을 깊이 사랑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원래 마리아는 사회와 가정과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았던 폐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여성이었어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도 보는 것처럼 일곱 귀신, 무려 일곱 귀신에 들려 있었던 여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귀신 들면요, 정상적인 삶 자체가 힘듭니다. 귀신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이요. 귀신 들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일단 지저분해요. 지저분합니다. 청소도 안 하고 몸도 안 씻고 막 온통 냄새나는 곳에 살게 돼요. 그리고 정상적인 말과 정상적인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가족들에게 버림받을 정도로 힘든 거죠. 게다가 한 귀신에게만 사로잡혀도 힘든데 무려 일곱 귀신이 그 안에 들어가서 사로잡혔으니 얼마나 고달프고 얼마나 곤고하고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았을까요? 몸도 마음도 영혼까지도 완전히 파괴되어서 사람으로서의 제 구실을 할 수 없는 그런 폐인이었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그랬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인생이 바뀝니다. 일곱 귀신이 싹 쫓겨나가고 주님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온전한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자기와 같은 사랑받을 수 없는 여인, 자기와 같은 폐인에게 나타난 것을 생각하면서 마리아는 말할 수 없는 놀라움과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온전한 변화를 주신 예수님을 마리아는 사랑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마 각자 각자 정도는 다르겠지만 우리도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인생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아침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다 죄의 종이었습니다. 사탄에게 매여 있었던 사람들이었죠. 아무런 자격이 없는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만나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 죄의 수렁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들을 탁 잡아서 건져내 주셔서 그 죄의 그 구속으로부터 끊어주시고 사탄에게 매여 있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자리로 옮겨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지금 여기에서 우리 여전도 회원들은 헌신예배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이런 경험이 있으시죠? 할렐루야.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들도 이 마리아처럼 주님을 향한 사랑에 감격하고 계십니까? 사랑의 마음보다 불평의 마음이 크지 않은가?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을 섬기는 여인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마리아의 섬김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2절 오늘 본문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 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아멘. 자, 섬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자들과 막달라 마리아. 3절까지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 수산나와 다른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 섬겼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폐인이었던 막달라 마리아가 다른 여인들과 함께 자기가 가진 소유를 가지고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섬기는 봉사의 주인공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놀라운 변화입니다. 폐인이었는데 다른 사람 섬기고 있다니까요. 그 다른 말씀을 보면 막달라 마리아와 이 여인들이 한두 번 따라다니면서 섬긴 게 아닙니다. 한두 번 한 게 아니라 주님을 계속 따르면서 섬겼다. 계속 따라다니면서 섬겼다. 성경에는 제자들이 계속 남자 제자들이 많이 나오지만 여자 제자들이 계속 따라다니면서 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당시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항상 집에서 들어가 주무신 게 아니에요. 그 당시에 노숙을 하는 경우들이 비일비재했죠. 유대인들에게 겉옷은 아주 중요했습니다. 재산 목록 1호라고 하잖아요. 낮에는 겉옷을 가지고 다녀요. 뜨거운 햇빛에서는 태양을 가립니다. 밤에 노숙을 하면 어떻게 돼요? 이불이 되는 거예요. 자, 이 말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노숙을 계속했다는 이 말은 예수님은 결국 리더로서 제자들의 이 숙박과 식사를 해결하는 문제가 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제자들과 12명만 치면 12명하고 예수님하고 하루에 세 끼를 다 먹진 않았을 거겠지만 어쨌든 두 끼를 먹는다고 하면 비용이 얼마나 들겠습니까? 우리 교회 살림, 가정 살림 해보신 분 다 아시겠지만 10명이 넘는 사람들이 하루에 먹으려고 하면 엄청나게 많은 음식이 필요해요. 12인분, 13인분 필요하잖아요. 이때 일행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죠. 12제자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이 일행을 따라다니면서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중에 이 막달라 마리아가 이런 재정적인 후원, 음식에 대한 후원을 하면서 따라다니면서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섬겼다는 겁니다. 재물을 드리고 인생을 드렸어요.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 성과 촌에 예수님의 일행이 두루 다니실 때 여성 제자들도 함께 하면서 섬겼다. 그들의 소유로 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른 본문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고 있지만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늘 여자 제자들도 함께하고 있었고 자기가 가진 것으로 섬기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막달라 마리아는 어떻게 해서 최선을 다해 섬길 수 있었을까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녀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곱 귀신에 들렸다가 주님을 만나서 치유되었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만나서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의 가장 변화된 특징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주님을 만난 은혜에 감사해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당연히 섬기는 삶을 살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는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자기가 가진 물질을 가지고 소유를 가지고 성심껏 섬긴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른 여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주님의 은혜에 정말 감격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머리로 계산하지 않고 섬겼습니다. 여러분, 머리에 먼저 계산이 되면요, 교회를 섬기거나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삶을 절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여러분도, 저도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라면, 아는 사람이라면 각자의 소유로 주님을 섬기면서 복음 사역의 기쁨으로 동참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꼭 제가 이제 설교할 때마다 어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소유를 가지고 섬기십시오 하면 아멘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표정이 다 굳어집니다. 다 웃고 있다가 물질을 가지고 섬기십시오, 따르기 편해. 굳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구체적으로 무엇을 가지고 섬길 수 있을까요? 네? 우리 꼭 많은 것을 가져야만 섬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작은 섬김, 작은 섬김, 제가 나중에 어린이 주일 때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작은 섬김이 큰 역사의 씨앗이 되는 경우들이 성경에는 정말 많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다 똑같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를 잘 생각하시면 그것으로 섬길 수 있는 거예요. 뭐 나는 가진 것이 물질밖에 없다, 그러면 계십니까? 그러면은 물질로 섬기시면 되고요. 나는 물질도 까먹고 난 몸밖에 없어, 그러면 몸으로 열심히 섬기시면 돼요. 나는 그래도 남는 게 시간이다, 에? 그럼 시간으로 섬기시면 됩니다. 시간이 뭐 교회 나와야 됩니까? 찬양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시간 내내 남는 시간으로, 많은 시간으로 섬기시면 되는 겁니다. 또 나는 손밖에 없다, 손으로 섬길 수 있는 거 많습니다. 여러분, 식당 봉사 하시고요. 뭐 오늘 봉사하는 몇 여전도다 나와도 나는 여전도 상관없이 나는 무조건 하겠다, 좋습니다. 언제든지 가셔서 해주시면 되고요. 뭐 주차, 뭐 청소, 어떤 분들은요 그냥 한 지역만 맡아서 나는 이것만, 나는 무조건 모래, 난 몰라, 난 모르겠, 나 이것만 할 수 있어, 이것만 하겠어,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예전에 여기만, 강대상만, 이건 내 거야, 절대로 양보할 수 없어. 강대상만 섬기신 분도 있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분은 강대상 오셔서 닦고 청소하시고 물 올리고 닦고 무조건 강대상. 네. 난 이것만. 그런 분도 계셨어요. 뭐 여러분도 그러셔도 됩니다. 난 이쪽 줄만, 이쪽 줄만 이러셔도 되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꼭 이게 가진 것 하면 뭐 물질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음악에 재능 있으신 분들은 찬양대 아니면 찬양팀 뭐든지 봉사하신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청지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내 재능도 물질도 내 몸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할 때 섬기는 것이 힘들지 않게 되는 거고요. 드리는 것이 하나도 아깝지 않게 되는 것이고 늘 감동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숙한 사람은요, 섬기는 거예요. 반대로 미성숙한 사람이 섬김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위대한 사람은요, 나를 섬기는 사람보다 내가 섬기는 사람이 더 많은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대한 사람은 나를 섬겨주는 사람보다 내가 섬기는 사람이 더 많은 사람이 위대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오신 목적은 뭐예요? 마가복음 10장 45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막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아멘이라. 아멘. 섬기러 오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저런 막달라 마리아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가장 닮은 사람, 어디든 따라가면서 섬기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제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주님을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살았던 막달라 마리아처럼 여러분도 섬김을 통해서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한 여인이었습니다. 함께 동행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맞습니까? 여러분, 사랑은 끝까지 함께 있는 것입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 늘 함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는 항상 주님과 함께였어요. 함께. 단편적으로 나오지만 늘 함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각 성과 촌에 두루 다니시며 복음을 전하실 때 그 자리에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실 때도 그 자리에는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시간적으로 함께 있었고 공간적으로 함께 있었고 가까이 있는 것이 여러분 사랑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이런 찬양도 있잖아요. 막달라 마리아는 또 언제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자리에도 있었어요. 사역의 자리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 죽음의 자리에도 십자가의 자리에도 있었다니까요. 다른 남자 제자들은 다 무서워서 도망갔는데 마리아와 여자 제자들은 그 자리에 끝까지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디 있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실 때도 무덤 곁에도 있었어요. 예수님 돌아가신 금요일 저녁에도 무덤 옆에 있었고요. 부활하신 새벽에도 무덤 옆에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랑은 함께 있는 것이고 끝까지 곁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를 쭉 보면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막 자세하게 나오진 않지만 단편적으로 많이 나오기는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이후부터 늘 주님의 곁에 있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은 막달라 마리아를 뭘로 삼으십니까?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사랑이 그 누구보다 순수하고 간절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그래서 부활의 아침에도 부활의 주님을 가장 먼저 만난 제자는 누구예요? 베드로도 아니고 야고보도 아니고 누구예요? 어렵습니까 질문이? 네, 막달라 마리아. 네, 맞습니다. 여제자 막달라 마리아였어요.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아니 돌아가셨는데 갑자기 마리아야 부르셨을 때 얼마나 놀라고 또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 마리아에게 가장 먼저 사명을 주십니다. 뭐예요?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주를 보았다고 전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달려가서 제자들에게 부활의 주님을 최초로 증거하는, 부활을 최초로 목격하고 최초로 증거하는 놀라운 이 증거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내가 처음이라는 거, 그것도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하고 처음 전한 사람이라는 것. 귀신 들려서 버림받았던 폐인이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증인, 이 최초의 증인이 되었다는 것, 이것은 가장 그의 인생에서 영광스러운 일임에 틀림이 없었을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을 보면요, 짧은 구절임에도 불구하고 두 번이나 함께했다, 제자들과 함께했고 여자들이 함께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처럼 신앙은 함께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은 혼자 하나님 잘 섬기겠다고 하지만 그건 쉽지 않습니다. 혼자 타는 불꽃은 금방 꺼지기 마련이기 때문이죠.
주님과 좋을 때도 함께해야 되고요, 힘들 때도 함께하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떠나는 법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떠나지 않고 고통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과 함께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복의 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과 가룟 유다가 차이가 나는 그 이유는 뭐냐면 끝까지 함께 했느냐 하지 못했느냐의 차이입니다. 인간적으로 가룟 유다는 훨씬 더 똑똑했어요. 다른 어부 출신의 제자들에 비해서 훨씬 더 똑똑했지만 끝까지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자기 머리가 너무 뛰어나서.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보면요, 똑똑한 사람들이 재빠르게 자기 머리 믿고 하려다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이란 자기를 들여서 사랑하는 그 대상이 가는 방향에 힘써서 함께 같이 가는 것, 같이 참여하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문교회 성도 여러분, 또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여전도의 모든 회원 여러분, 일곱 귀신 들려서 폐인이었던 막달라 마리아는 자기를 이 귀신과 죄악에서부터 건져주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격하면서 주님을 끝까지 섬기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귀신 들린 자를 누가 돌아보기나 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도 지켜보지도 않고 아무도 신경 쓰지도 않는 마리아를 고쳐주셔서 그 인생을 바꿔주셨어요. 비참하게 살았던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었고 결국 예수님과 늘 함께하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목격하고 부활을 목격하고 그분을 전하는 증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썰렁한 이야기지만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서 성령의 은혜를 체험한 이후에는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막 퍼주는 마리아가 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 모든 여전도회 회원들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예수님을 마리아처럼 인격적으로 만나셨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나타난 막달라 마리아와 같이 그 받은 사랑에 감사하시면서 우리 예수님을 섬기시고 교회를 섬기시고 성도들을 섬기시고 여러분 가족들을 섬기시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드릴 수 있는 시간 들여서 늘 주님을 섬기고 늘 동행하시고 늘 증거하시기로 결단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이 헌신하시고 여러분이 수고하시면 반드시 여러분 주변의 영혼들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헌신하고 섬길 때 우리 하나님도 가만히 계시지 않아요. 내가 섬기면 하나님이 나에게 더 많은 것들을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도록 반드시 채워주십니다. 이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여전도회 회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